예, 이제 완연한 봄이 찾아온 듯 합니다. 날씨가 상당히 많이 풀렸고 얼음이 얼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좀 꽃샘추위가 좀 있기 때문에 밤에는 약간 온도 차이가 있고 좀 약간 쌀쌀한 그런 계절입니다. 이 봄이면 마릿수 월척을 만날 날도 많고 또 그럴 때마다 또 생각나는 게 큰 사이즈입니다. 또 월척 마릿수 할 때는 사이즈에 더 만족을 못 느낄 때도 있지만은 그래서 오늘은 좀 큰 사이즈, 대형급 한 번 입질이라도 좀 큰 사이즈를 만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 저수지가 규모가 큰 저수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큰 사이즈들이 들어있고 물색이 약간 맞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 시기가 아니면은 또 쉽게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좀 빨리 좀 찾았습니다. 본 시즌 되면은 또 포인트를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있기 때문에 조금 일찍 찾아와서 일단 큰 사이즈를 한번 노려보기 위해서 일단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조용히 기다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기적으로 베스트 가면은 이제 그럴 때는 써야죠. 한겨울에는 지렁이를 많이 썼고 봄에는 지렁이를 많이 쓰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르텐의 시기가 왔습니다. 포인트가 좀 저수지가 반이 물이고 반은 위쪽으로는 좀 수초가 쪄들어 수심이 안 나옵니다. 아마 저 위쪽으로 논이지 않나 싶은데 지금 반이 수심이 한 2m에서 1m 3, 40권이고 위로 가면 수심이 4, 50, 5, 60밖에 안 나옵니다. 찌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고 수심이 너무 지금 낮습니다. 완전히 산란이 붙어가지고 산란할 때는 위로가 산란하겠지만은 지금은 조금 시기적으로 이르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수초가 떠들어 있고 지금 제방 우측에 보면 수초가 좀 잘 발달되어 있는데 수초 작업을 해서 지금 살짝 넘겨서 찌를 세웠습니다. 예, 보통 대를 펴서 미끼를 넣어놓고 오후 시간 되면은 생명체가 좀 씨가 움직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역시 이것은 잔챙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지렁이 눌러놓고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찌는 미동이 없습니다. 아마 낮에 낚시가 안 되고 밤 낚시만 되는 곳은 특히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옵니다. 붕어가 있다 해도 낮에는 거의 활동을 안 하고 밤에만 이런 먹이 활동하는 그런 곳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밤낚시 준비를 하면서 미끼를 다 이제 교체를 해서 넣었습니다. 지금 이곳이 위가 전기선이 있어서 아주 긴 데는 못 핍니다. 지금 수초 작업을 하면서 줄을 위에 전선이 있다는 걸 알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가장 짧은 데가 20대입니다. 20대는 봄에 이런 봄에 아니면은 잘 써먹지 않는데 20대부터 가장 긴 데가 36대까지 미끼는 지금 지렁이하고 글루텐 낮에 미동이 없기 때문에 밤 되면 아마 그래도 한 번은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 바닥은 연안에만 수초 작업을 했지 바닥은 지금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바닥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수심이 우측이 메다 40, 좌측 제방권이 메다 60건 나옵니다. 지금 긴 데나 짧은 데나 차이는 없고 우측으로 가서 약간 낮아지는데 일단 짧은 데면서도 좀 수심이 상당히 깊기 때문에 밤낚시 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고기들이 붙으면 수초 쪽으로 붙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지금 저 상류 쪽 일자로 된 논둑에 위에는 논이기 때문에 붕어가 올라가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붙으면은 이쪽 수초 아니면 저쪽 반대편 수초 딱 두 군데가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제방 근처가 상당히 좀 유리할 걸로 봅니다. 일단 한 번이라도 밤에 찾아오기를 바라면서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밤 10시 가까이 됐습니다. 예상대로 입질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은 지금 10시 됐는데도 아주 조용합니다. 시기적으로 붕어가 나올 만도 한데 조금 터가 세기는 조금 센 것 같습니다. 일단 미끼를 지렁이와 글루텐 가다가 지금 옥수수로 몇 개 더 바꿔서 아마 밤낚시를 진행해보고, 입질이 없을 때는 또 새벽에 가면서 또 지렁이 미끼로 교체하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미동도 안 하니까 지금 거의 할 일이 없습니다. 한 번씩 미끼 뭐 지렁이만 확인할 뿐이지 다른 미끼는 뭐 확인할 일이 없어서 조용히 앉아 있기만 하면 되는데 입질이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혀 움직임이 없는 거 보면은 입질 시간대가 틀려서 그런지 좀 더 기다려 봐야죠. 언젠간 한 번은 움직일 텐데. 오, 4번, 4번. 4번. 오, 씨. 와, 줄을 쳐박았다, 이거. 야. 야, 안 나오네. 우. 아, 오, 줄을 그렇게 쳐박아 버리냐?
아, 안 나오겠는데? 안 나올라나. 어우, 심하게 감았는데. 오, 빠져나왔다. 빠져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우, 무겁다. 빠지면 안 된다. 아, 부들. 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지금 새벽 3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아까 2시 반쯤에 한번 예심만 한번 있었는데 우측에서 지금 좌측 4번대입니다. 그렇게 길지가 않는 낚시대 수초 앞에 부들 앞에 던져놓은 2.6칸대입니다. 지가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저 숨이 넘어간 줄 알았습니다. 이 시간대에 입질 오리라고 생각도 안 하는데 사실 조금 늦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보통 시기가 초저녁이나 새벽녘에 피크를 이루는데, 아, 지금 알이 빵빵합니다. 지금. 바늘 정통이 걸려서 안 빠졌네. 수초에 가만 빠져버린 줄 알았네. 아, 35, 5, 6, 35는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 야, 그래도 한 번은 주네요. 야, 방생할 데가 없네. 여기도 하면 되겠다. 우후. 갈 데가 무성해가지고 들어가려나. 자, 가라. 오, 저거 좋고 멋있다. 간다.